어떤 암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안녕하십니까. 통합의학을 가지고 암을 치료하는 의사 문창식입니다. 저는 일반외과를 전공을 했고요. 오랫동안 암을 보면서 우리 현대의학적인 부분에서 미비한 점이 있는 것 같아서 통합의학을 공부를 하고 같이 합쳐서 치료하는 그런 의사입니다. 현재도 나으라무원에서 환자를 보고 있고요. 우리 환자들한테 통합의학이라는 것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이 통합의학은 자연치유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보완 대체의학 개념은 아닙니다. 우리가 현대의학 치료를 중심으로 두고 여기에 좀 미비한 점들을 자연치유라든지 보완대체의학이라든지 이런 데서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있는 부분들을 통합을 해서 치료하는 것을 말하고요. 또 여기에 또 하나의 추가를 하자면 첨단의학을 우리가 같이 치료에 접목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가장 전인적인 치료를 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보면서 참 안타까운 게, 암은 참 어렵고 힘든 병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환자분들이 암을 걸리게 되면 아무리 자신이 무슨 뛰어난 재력을 가지고 있다든지 아니면 지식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암에 대한 부분은 정말 무지한 상태에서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분들이 정말 암을 제대로 치료하려고 한다면 본인들이 암을 알아야 된다. 암을 알려면은 당장에 무슨 1부터 10까지 공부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많은 정보를 얻도록 여러 사이트를 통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가장 정확한 정보를 얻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의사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치료를 하는 의사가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환자들의 전인적 치료, 암이라고 하는 것은 한 방향 치료 가지고는 안 돼요. 여러 방향에서 전인적인 치료를 해야 돼서 조금 더 정확한 지식을 많이 알아서 환자들한테 도움이 되도록 해야 되는 게 중요하고요. 치료하는 데 있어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과학적인 근거를 갖춘 치료해야 된다. 요즘에 보면은 수많은 정보들이 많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있는 치료들이 묻히는 경우가 많고 목소리 큰 사람한테 지는 경우가 있다고 봐요. 의사나 환자나 다 정확한 정보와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하는 부분이 정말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알려진 암 중에서는 이제 어려운 암이라고 하면은 폐암이라든지 그다음에 간암, 췌장암, 그리고 난소암, 그리고 이제 유방암 중에서는 이제 삼중음성 유방암, 이런 암들이 상당히 어려운 암이고, 또 우리가 이제 쉬운 암이다. 가장 우리 여성분들이 많이 아는 유방암이 어떻게 보면 그렇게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암은 아니고, 또 우리가 갑상선암 같은 경우는 통계 자료에서 빠질 정도까지 이렇게 쉬운 암이라고 돼 있는데, 저는 우리 환자분들한테 가장 어려운 암을 저는 뭘로 말하고 싶냐면요, 우리가 가장 쉽다고 생각하는 갑상선암을 말하고 싶어요. 갑상선암은 그 자체는 쉬워요. 그런데 갑상선암을 앓고 난 후에 2차암, 3차암이 잘 올 수 있다는 것을 꼭 우리 환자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갑상선이라고 하는 기관 자체가 우리 몸에 에너지를 생산하도록 하는 그걸 조절하는 기관이거든요. 그렇다면 특히 이제 우리 면역세포 같은 경우도 많은 에너지를 필요한 그런 세포인데, 이 갑상선 기능이 나쁘게 되면 제대로 된 면역세포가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되면 우리 몸에서 항상 만들어지는 암세포를 잡지를 못해서 나중에는 이게 이제 2차암, 3차암 이런 부분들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일반적으로 생각하기 어렵지만 갑상선암에 대해서 상당히 우리 환자들한테 주지를 많이 하는 편이고, 그리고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이고 염두에 둬야 될 부분은 어떤 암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환자가 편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암, 좀 어렵죠. 왜냐하면 나는 현대의학만 가지고 치료를 할 거야, 또 아니면 나는 자연치유만 할 거야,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분들이 가지고 있는 암이 저는 가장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절대 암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한 방향에서 치료를 해가지고 제대로 된 효과를 내기는 어렵다는 거, 이런 부분이 우리 환자분들한테 정말 주지시고 싶은 부분이에요. 그 갑상선암은 사실은 이제 예후가 좋은 암이고, 또 하나는 발견이 쉬운 암이에요. 요즘에 건강검진을 하게 되면 거의 대부분 갑상선에 대해서 초음파를 하잖아요. 1cm가 아닌 0. 몇 cm 암까지도 발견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이렇게 초음파라든지 이 진단을 하는 기술들이 발달하기 전에는 만져가지고서 발견을 했으니까 그때는 그런 부분이 없었지만, 요즘에는 초음파로 해서 아주 적은 암까지 발견을 하다 보니까 이 암에 대해서 우리가 어느 레벨에서부터 수술을 할 건지, 치료를 할 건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주 적은 암까지도 전부 수술을 하는 그런 경향이 있죠. 그러니까 예전에 했던 것보다 훨씬 더 수술도 많이 늘어나고 발견이 많이 되다 보니까 발생률이 높아지고 수술을 빨리 해서 조기 발견, 조기 치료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여기서 한 가지 더 고려해 봐야 될 부분이, 갑상선이라고 하는 이 장기를 함부로 제거를 해버렸을 때 그 다음에 오는 부분들, 이 부분들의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래서 아주 적은 암은 경과를 볼 수 있는 암은 조금 더 경과를 보는 게, 또 이런 경우 있거든요. 보는 동안에 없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 면역이 강화가 되면 아주 조그만 암들은 없어지는 경우가 많고, 이건 갑상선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모든 암에 해당이 됩니다. 아주 적은 사이즈는 성장해 가는 과정에서 계속 성장하는 경우도 있지만 중간에 면역에 의해서 없어져 버리는 경우도 많거든요. 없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주 적은 암은 조금 더 경과를 보는 게 갑상선 기능을 높일 수 있는, 유지할 수 있는 부분이 되고, 2차 암이나 3차 암이나 이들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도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렇죠. 암이라고 하면은 예전에는 불치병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내 암에 걸렸어? 그러면 이제 뭐 내가 죽을지도 몰라. 정리해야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요즘에는 암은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만성질환이다. 또 만성질환에서 보면 우리 당뇨라든지 고혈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평생 가잖아요. 그런데 암이라고 하는 것은 극복만 잘하고 나면, 이 장애만 넘으면 내 인생에서 내가 내 생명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오히려 암을 극복하고 나면은 더 밝은 미래가 있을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장애물을 정말 넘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 이걸 벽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암은 그래서 벽이 아니고 장애물이고, 그 다음에 이걸 넘었을 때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암이라고 하는 것은 나을 수만 있다고 한다면 한 번은 아파볼 만한 병이다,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환자분들이 대개 암을 앓기 전하고 앓고 난 후에 인생이 달라진다고 해요. 그래서 이 장애물만 잘 넘자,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치료를 하면은 정말 두 세상을 멋진, 우리 한 세상밖에 못 살잖아요. 그런데 두 세상을 멋지게 살 수 있는 방법도 되기 때문에 표현을, 암이라고 하는 것을 어떤 내가 불치병, 넘을 수 없는 병, 이런 부분이 아니고 넘을 수 있는 장애물이다, 저는 이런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